내가 무죄 주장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의를 했다. 법원은 곧바로 게임 끝, 이렇게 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데요. 과연 내가 성범죄 사건에서 재판 진행하고 있는데 나는 억울해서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상대방과 피해자와 합의 시도를 해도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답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 사건에서 많은 분들은요, 내가 무죄를 주장을 많이 합니다. 경찰 단계에서 무죄 주장했어요. 그런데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가 됐어요. 검찰에 가서 또 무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기소가 됐습니다. 그러면요, 내가 재판 단계에서 무죄 주장을 하면서도요, 어떤 불안감이 드냐? 내가 이전까지 계속 무죄 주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치가 되고 기소가 됐다. 혹시 내가 법원 단계에서 무죄 주장하는데 이거 혹시 유죄 인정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특히나 성범죄 사건 중에서도요, 준강간, 강간 이렇게 성폭력 사건의 경우에는요, 상대방과 합의하지 않으면 실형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실형이 나오면 법정 구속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인을 하고 무죄 주장을 하면서요, 그러면서도 내가 어떤 게 걱정이 되냐, 혹여라도 이게 혐의가 인정이 돼서 유죄가 선고가 되면서 실형이 선고돼서 내가 법정 구속되지 않을까, 이 부분이 굉장히 걱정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 나는 억울해, 그러니까 나는 무죄 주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라도 내가 유죄를 판결받아서 실형 나올 경우를 대비해서 상대방과 합의를 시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전략을 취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실제 저희 의뢰인분들 중에서도 변호사님 이렇게 진행하는 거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는요, 안 하는 이만 못합니다. 왜냐면요, 성범죄 사건에서 법원은 어떻게 보냐면요, 합의 시도를 했어? 합의를 해왔어? 그러면 이거는 가해자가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 거지, 아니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았는데 왜 합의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요, 내가 인정을 하진 않지만 나는 실제로 너무나 억울하고 떳떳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이라는 게 늘 언제나 밝혀지는 건 아니기에 그 위험성 때문에 내가 합의를 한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법원은 그렇게 받아들여주지 않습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우리는 진실을 밝힐 수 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가 떳떳하면 합의하지 말고 무죄 주장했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죄 주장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의를 했다, 법원은 곧바로 게임 끝, 이렇게 봅니다. 합의했기 때문에 유죄 인정, 다만 합의했으므로 집행유예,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죄 주장을 끝까지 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혐의를 인정하고 합의를 할 것인지 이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셔야 되는 거지, 내가 둘 다 억울하다, 내가 불안하다라고 해서요, 두 가지 다 가져가는 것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사기 사건과 횡령, 배임 이런 사건에 있어서는요, 내가 합의를 하면서 무죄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내가 민사적으로 상대방의 채무는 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기, 횡령, 배임 이런 사건들이 설령 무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형사적으로 무죄라 하더라도 내가 민사적으로 상대방에 줄 돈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건의 경우에서 내가 합의를 하면서 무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법원도 그거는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재산범죄가 아니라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는요, 내가 합의를 진행한다, 그 말인즉슨 혐의를 인정한다 라고 보기 때문에요, 혐의를 내가 부인하면서 합의를 시도하는 것, 그거는 오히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쳐버리는, 합의도 되지 않고 내가 무죄 주장했던 것도 받아들이지 않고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쳐버리는 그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경찰이랑 검찰 단계에서는 두 가지 동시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최소한 검찰에서 이제 끝나서 기소가 돼서 넘어가서 법원 단계예요. 거기서는 둘 중에 한 가지 선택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으냐? 저는 바로 그걸 선택해주고 결정해주고 그런 사람이 바로 형사사건에 있어서 성범죄 전문 변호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요, 반드시 변호사 상담 받아보시고, 상담 받으실 때 그냥 내 얘기만 하지 마시고요, 검사가 어떤 증거를 모아서 제출했는지, 피해자가 어떤 증거를 제출했는지 반드시 증거기록 열람등사 신청까지 거치신 다음에 그 증거기록 가지고 변호사 상담 받으시면서요, 이거 무죄 주장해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인정하고 합의해야 되겠습니까? 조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범죄 재판 단계에서 혐의를 부인하면서 합의 시도해도 되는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무엇일까요? 안 됩니다. 둘 중 하나 노선, 입장을 확실하게 정하셔가지고요, 대응하는 게 훨씬 유리하시니까요, 둘 중에 한 가지를 결정해 줄 수 있는 변호사 선임하셔가지고요, 성범죄 사건 재판 단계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